어, 여보세요?
에이, 양재동 그린 고블린 장용원.
어, 웬일이야?
웬일은 뭔 웬일이야, 병신아. 오늘 디데이잖아. 야, 상아가 발렌타인 깐다고 했거든? 씨발, 내가 로얄 살루트 까기로 했다, 알겠냐 임마? 오늘 그냥 한 놈도 빠짐없이 그냥 다 개거품 무는 거야. 야, 혹시 와이프 안 갔냐? 친정 안 갔어? 친정 안 갔어?
어.
아!
오빠 어디 가?
분리수거하러 가는 길인데.
오빠, 오늘 오빠 마음대로 해도 되는 날인데. <laughs>
진짜?
나 오늘 진짜 완전 안전한.
어디야, 씨발놈들아! 갈 수 있어! 갈 수 있다고! 주사 지금!